Uh, I'm gonna be speaking in Korean. 오사카 삼 일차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근교 여행을 한번 가볼 건데 그 호스텔에서 만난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You wanna, you wanna say hi?
Hi.
<laughs> 그 스페인에서 온 친구인데 제가 또 스페인어를 또 배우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 쓰고 있습니다.
Hi.
나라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짜자잔. 굉장히 한적한 도시 같지만 여긴 사람이 좀 많네. Let's go see the re- yeah, the real life reindeers.
Exactly.
Yeah. 비가 좀 오긴 하는데 오사카랑 분위기가 완전 다릅니다, 이거. 와, 여기 냄새 된다. 똥 냄새. 왜? 뭐야, 이 잼민이. I like their eyes. 야, 이 새끼. 내가 비켜야 되냐? 네가 비켜야지. 와, 여기가 그 메인 거기 같은데 사람 되게 많네. 일요일인데. Did you take the selfie? <laughs> 그 뿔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지? 싸나워서 잘랐나 얘네? 와, 여기 사슴공원 좋은데 벌레가 너무 많아가지고. 어. 음, 사원 들어왔습니다. 사원. 어, 비가 오네. 비가 오니까 좀 멋있긴 합니다.
だけど、えっと、うん、 Making glue is so, なんていうの、 smell is not good.
이거 그냥 서예, 서예 시간인데, 서예 시간? <laughs> 서양인들밖에 없는가 보다. 비가 많이 옵니다. 아, 비 오니까 또 분위기는 있네요. 지브리 애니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. 음. 저 사실 맥도날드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저기 밖에 뭐 우동 이런 것도 있는데 오랜만에 좀 서양 음식이 땡겨가지고 이거는 새우 Filet-O-Fish, 이거는 새우 그 맥너겟 같은 느낌으로, 심지어 가격도 싸. 이게 선엔도 안 하고. 이게 그 새우튀김 같은 건데 제가 시킨 건데 조, 존나 맛있는데 저거? 그래서 한 입 먹고 맛있었는지 맥너겟이랑 자꾸 바꾸자 그러네. <laughs> 나 저거 먹고 싶은데. 아, 생각보다 비가 엄청 오네요. 음. 아, 근데 이게 나름 여행 mate가 생기긴 했는데 저는 혼자 다니는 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. 아, 약간 이제 서로 뭔가 눈치를 보는? 뭐 할지 뭐 먹을지. 그래가지고 여기 나라 좀 구경하다가 저는 숙소 좀 일찍 들어가서 호스텔 돌아가는 중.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이거.
막 그냥 혼자 나왔습니다. 그렇다고 또 막 숙소에 계속 있기도 좀 그렇고, 그 이게 하... 말도 잘 안 통하고 약간 좀 다니는 스타일도 좀 특이하고 그래서 처음 본 사람하고 동행은 아 생각보다 힘듭니다 이거. 아니 그래서 뭐 아니 그 사람은 착한 친구라 혼자 좀 나갔다 온다니까 알겠다고 저기 뭐 이따 막 저녁 먹으러 가자 했는데 그것도 그냥 빠꾸치고 혼자 먹을랍니다. 뭐 하여튼간에 그래서 여기 옆에 츠텐카쿠라고 그 오사카 에펠탑 뭐 그렇게 불리는 타워가 있는데 거기가 숙소 바로 옆이라서 거기 가서 뭐 간식도 좀 먹고 뭐 그럴 예정입니다. 와, 보입니까? 츠텐카쿠. 아, 방금 저기 비비탄총 가게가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 밀떡처럼 생긴 한국인 둘이 있더라고요. 굉장히 심오한 토론을 하고 있길래 한국인이냐 물어보고 군대 갔다 왔냐니까 둘 다 공익이랍니다. 군대 갔다 오면 밀떡이 되기가 쉽지 않죠? 음. 오사카 신세카이. 혼술이 날랍니다. 이게 곱창이고 열빙어 우설. 음, 음, 오이시 오이시. 존나 맛있는데? 아, 이 시샤모. 제가 또 열빙어 좋아하거든요. 근데 가격도 착해. 팔십 엔. 이야, 간단하게 낮술 끝. 우설이 겁나 맛있네, 우설. 이야, 딱히 할 게 없었는데 저기 그 사우나, 사우나 있어가지고 일본 사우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날씨가 생각보다 쌀쌀해져가지고 사우나가 확 땡기네 갑자기. 보니까 뭐 라듐 온천이래요. 라듐. 방사능이 나오나 보지? 됐다. 어, 열렸다. 일본 사우나 완료. 뽀송뽀송 뽀송뽀송. 와, 사우나 좋긴 한데 노천탕도 있거든요? 근데 여기 바로 옆에가 츠텐카쿠 저기 맨 위에 꼭대기 야경 보는 데가 있는데 저기서 보면 다 보이던데? 또 저기 있는 문신 입고 좀 무서운 아재들도 있고, 여기가 원래 일본이 그 타투 있으면 못 들어가는데 여기는 상관없는 것 같더라고요. 타투 뭐 웰컴 뭐 해가지고. 와, 여기가 도톤보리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와, 그래서 오늘 일정 마무리는 어떻게 보면 좀 하루를 좀 이상하게 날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약간 힐링한 느낌이긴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로 조금 가면 약간 오사카 할렘가? 그쪽에 있는데 일본 많이 가는 형이 있어요. 그 형이 이제 용기 있는 자가 맛집을 갈 수 있다고 그 할렘가에 정말 맛있는 뭐 우동집이 있다 그래서 거기서 저녁 먹고 딱 들어가서 쉴 생각입니다. 이제 구글 리뷰 보니까 무서운 아저씨들이 많다. 이 얘기밖에 없던데? 마... 팔씨름 기계 이거나 해볼까? 음, 아, 쉽네 이 정도는. 어, 보너스 게임. 아, 빡세네. 오, 십일 등이라고? 우후. 어, 여기가 할렘가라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파친코 막 여러 개 있고. 아, 씨, 혼자 가도 되는 건가? 아, 저 안 갈래요. 저기 <laughs> 가는데 보이나? 경찰들 서 있고 무슨 일본에 하나 쓰러져 있고 피 흘리고 있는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한국에는 무사히 돌아가고 싶기 때문에. 아, 저긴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또 혼술하고 오코노미야키랑 맥주 마시다 갑니다. 에휴, 씨, 뭐 오늘 하루 날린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사우나도 가고 나름 재밌었어요. You wanna say hi to my YouTube channel? <laughs> Like, it was good to see you though. Yeah. 그래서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